얼탱이 없는 퀴즈쇼 유레카 오화입니다. 저번 유머니즘 편에 이어서 이번에도 게스트 한 팀을 모셔봤는데요. 포타라입니다.
포타라입니다. 왜 안 맞춰? 여기로 보여, 여기로.
아, 그러네.
맞췄어요, 맞췄어요, 맞췄어.
좀 더 센스 있게 해야지.
맞췄어요.
아유, 구독자분들 중에 포타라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소개 한 번만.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메타코미디 클럽 홍대에서 만담팀으로 활동하고 있는 포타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포타라 팀명 뜻이 뭐예요?
저희 우리 포타라는 그 드래곤볼에 나오는 그 끝판왕, 어, 이 주인공 둘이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합체를 하게끔 해주는 그 마법의 도구거든요.
네. 아, 예.
아,
그게 저희의 상징적인 심볼. 왜냐면 오디션을 드래곤볼 주제로, 주제로 해서 봤어요. 그리고 그만큼 좋아해서 그런 이름이 붙어졌습니다.
아.
재밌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꽃샘추위를 대체할 다른 추위의 이름은?
대원 고추주의.
<laughs> 주위잖아.
고추 주위? 주위.
죄송합니다. 고추인데 적었습니다.
아.
아,
헤이, 이제 좀 따뜻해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추운 현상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행, 소가추위!
아, 잠깐 음이탈까지 완벽했어.
아, 맞다. 그 봄 중에 이제 꽃샘 추위처럼 갑자기 추울 수도 있지. 그래서 아차차 추위. 아차추, 아차추.
오.
꽃샘추위가 매번 그렇게 춥진 않아. 약간 뽑기란 말이야.
응.
가짜 추위.
오, 오, 오.
야, 가차차 추위 이렇게 했어야지.
가짜짜 추이.
몸에 좋을 것 같은 황사 이름은?
윤재 망사.
좋은데?
뭐 건강은 모르겠지만 이 정신 건강에는.
상아, 유기농 황사.
<laughs> 이거 뭐야?
건강하긴 하네.
윤재 음이온 게르마늄 맥반석 클로렐라 황사. 그 시절 이제 건강 뭐 이런 걸 다.
그, 그 느낌으로.
헬 여기 얹어서 이게 남자한테 참 좋은데 왜 황사.
새싹이 듣고 잘 자랄 것 같은 말은?
헬, 그 디지몬 그 파닥몬 진화 영상을 계속 보내 보여줘. 왜 나만 진화 못하는 거야? 나도 꽃피우고 싶어. 이거 계속 보여줘. 계속 자극이 된다고.
윤재 작은 놈들은 뽑아서 비빔밥 먹으면 되겠다.
<laughs>
아, 아,
아,
아, 봄이 짧은 이유는?
어. 상아, 봄이 메시 팬이어서.
그래서 짧다고요?
짧다고.
메시가 짧으니까. 봄이 호날두 팬이었으면 길었겠네.
오.
입춘 말고 다른 봄의 시작을 뜻하는 말을 만든다면?
윤재 깰춘.
깨리.
다른 말이긴 하지만 비슷하잖아요.
아, 아, 아,
깨란다, 깨랄 수도 있는.
깰춘. 오케이 오케이.
그러네.
누가 유치하게 시작해봄 이런 거 하나쯤은 할 줄 알았어.
아, 근데 그거 언제 나오냐?
아, 그거 언제 나오냐? 그거 언제 나오냐? 아, 같이 너도 기다렸어?
저거, 예.
봄이 오는 걸 가장 먼저 아는 징조는?
대원 코딱지색이 다채롭다.
아.
봄에 낳은 아기의 이름을 만들어보자.
대원 여자아이라 해서 출리.
오, 잘 어울린다.
어, 괜찮다.
윤재 권시성을 가진 춘권 하겠습니다.
아, 이 봄에 태어난 아이가 리더였으면 좋겠어.
어.
춘장하겠습니다.
<laughs> 춘장.
아, 이상. 헤이, 사실 트로트 가수들이 행사로 돈을 떼돈을 법니다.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전 진짜 벚꽃 연금처럼
음.
음.
행사를 다 썰었으면 좋겠어요. 춤추는 탬버린.
아,
춤추는 탬버린. 차차차.
빈 이거 받아서 장범춘 하겠습니다.
어.
내일 또 기술 시대지 않습니까? 오토춘.
봄 웜 톤 말고 다른 톤을 만들어 본다면?
이제 봄 롱스톤.
아, 내가 할라 했는데. 아, 상아, 전 좀 이뻤으면 좋겠어요. 엠마 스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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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봄 샘 해밍턴.
대원 봄 플랭크톤.
아, 완전 반대되네.
아.
아, 봄 샘 해밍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봄 관련된 교양 수업이 생긴다면 그 수업 이름은?
이제 꽃가루와 축농증의 이해.
교수님 이름.
음. 교수님이요? 김비연이요? 몰라요? <laughs> 윤재 봄 새싹 비빔밥 실습 유비빔 교수님 하겠습니다.
아, 재밌겠다. 그 학점 다 B만 줘, 십새끼.
아니, 형 듣고 왔어요? 왜 이렇게 화나 있어?
원빈, 경제 수업 벚꽃연금 과목에 장범준님, 장범준 교수님.
어.
봄에 먹기 가장 좋은 음식은?
윤재 꽃가루 삼겹살.
<laughs>
어.
근데 가루 삼겹살이 진짜 음식이에요.
어, 왜 저한테 그래요?
아니 나 뭐 그런 것 같은데.
아! 아! 아!
반응이 너무 웃겨.
봄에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음식 이름?
대원 부치나무.
봄에 어울리고 봄에 필 것 같은 꽃 이름.
대원 박상화.
상아, 그냥 이제 목련 살짝 꺾어서 조혜련.
아이씨, 목련이라고. 한중 하춘화.
이제 민들레과의 허리둘레 하겠습니다.
어, 어, 재밌다. 이 중에서 허리둘레 제일 귀여운 사람.
어, 이 친구 있죠.
사십입니다. 사십.
허리둘레 사십 뭐라고요?
사십 인치.
아, 거의 팁이네요.
바람 종류 중 가장 별로인 봄바람은?
대원 우리 아빠의 바람.
어, 야, 그거 별로지.
어.
별로야, 별로야.
대원 우리 엄마의 맞바람.
맛바람.
아.
방귀풍.
아이씨.
흥치풍. 이게 구름, 이게 바람, 바람이야, 구름이야. 흥치풍.
어우, 짜증나.
봄에 내면 안 될 것 같은 노래 제목은?
이제 에픽하이의 봄 헤이터.
I'm a bomb
봄헤이터.
어, 아, 그런 식으로.
hater. 어.
헤이, 저 영탁 씨, 봄 미쳤다. 봄 미쳤다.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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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아, 졸라 많이 쉬어.
애니 캐릭터들 봄이랑 잘 어울리게 바꿔보자.
태원 드래곤봉.
찾아라 드래곤볼.
한중 봄이면은 약간 좀 몸이 나른해지잖아요. 그래서 나른토.
아, 이거 이거 괜찮다.
나루토.
이거 괜찮다.
나는 더 빈. 아따맘마 다들 보셨죠?
어, 맞죠.
네. 거기에 이제 막내 아들 동동이, 봄동이 하겠습니다.
네. 맛있겠는데요?
이제 구슬 봄자.
구슬 동자.
이제 이제 봄가 봄가 햄토리.
힘차게 달려가요 햄돌이 봄봄. 봄가 봄가래. 야, 대단하다.
꽃놀이에 먹기 제일 좋은 음식은?
사. 허니콤 봄.
오. 꽃놀이랑 제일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도시락 반찬은?
사. 아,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네.
황희찬.
한중 야채.
이제 소시지 반찬.
어, 왜죠?
소시지 소시지 그러면은 벌들이 자기들 도발하는 줄 알고.
아.
봄 시즌 한정 최고의 고백 멘트.
봄 시즌 한정 거절할 수 없는 고백법이지.
네. 오.
이 꽃가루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마스크를 갑자기 쓰지 않는 이상.
못 마실 수 없어.
아, 진짜 와, 그러네.
그러니까 무조건 숨을 참지 않는 이상, 죽지 않는 이상.
태원 flirting. 니 코딱지 이쁘다.
봄에 하면 최악인 이별 멘트.
태원 사실 니 코딱지 못생겼어.
이제 헤어자지고.
아니, 아니. 봄을 가장 싫어할 것 같은 사람, 동물은?
상아, 최결.
빈, 눈사람.
오.
봄만 되면 나타나는 귀여운 벌레 이름을 지어주자.
이제 황사슴벌레.
황사슴벌레. 헤일 해벌레.
가장 강해 보이는 나비나 벌의 이름은?
한중 벌입니다. 음, 슈퍼비.
오.
오.
사. 시벌.
어, 씨벌.
시벌.
이제 마이클 타이슨 나비. 마이클 타이슨.
무비 무빙은 쩔겠다.
수많은 사람들이 꽃 구경을 갈 때 나무의 심정은?
나무? 심정. 심정지.
<laughs> 네! 아, 오늘 이번에는 이제 포타라 분들 모셔서 한번 찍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이거 재미없어도 서로 이렇게 돈독하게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는 모습 보면서 정말 발전이 없겠구나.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니, 아니.
태훈 씨는?
이천이십오 년을 강타할 새로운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요.
오. 그러면은 마무리로 포타라로 삼행시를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누구 먼저 하실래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포!
포경수술.
<laughs>